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껑충 올랐습니다. 올봄 들어 가장 포근했는데요. 주말인 내일도 고온은 계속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이십 도, 대구가 이십육 도로 남부지방은 초여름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대기 상층으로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내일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서울 등 수도권은 오전 한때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휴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조금 내릴 텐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 예상되고요. 밤부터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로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남해안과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고요. 동쪽 지역은 건조특보 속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 도, 광주 구 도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 전주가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 월요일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